맥주 안 해? 지금 몇 시야 근데?
여섯 시 십 분.
오후?
아니, 오전.
새벽 여섯 시 십 분?
어.
네, 지금 맥주를.
업무 때문에 빡이 쳐가지고 내가. <laughs> 어? 해필이면 또 오늘 같은 날.
내일은 괜찮아 그러면?
아니, 돌아가면은 괜찮지.
맥주 한번 들어봐.
어? 에카? 에카. 오, 되게 조그맣네.
Yes,
뭔데요? 뭐가 있나요?
토마토 맛있겠다.
아, 머쉬룸, 소세지, 베이컨.
음, 스크램블 에그.
음흠. 어, 이거 오트밀 그거 아니야? 사우디에서 나왔던 거?
어, 맞아.
그거 맛있던데 생각보다. 어, 벌꿀도 있어.
어?
벌꿀.
헉, 우와, 완전 신기하다.
벌꿀?
음.
맞지? <laughs> 벌꿀. 아씨, 꿀벌인지 벌꿀인지 자꾸 헷갈리네.
Honeycomb.
와, 너무 신기하다. 와, 대박. 와, 미쳤어. 이 빵. 막 많진 않네, 메뉴가.
음. <laughs> 그렇게 씹어 먹는 거야, 원래?
음. 어머.
바쁜 꿀벌의 맛이 어떤가요?
상당히 그 밀랍이 껌처럼 휘핑해. 이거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근데 나 너무 신기해. 나 처음 먹어봐, 이거. 무슨 일이시죠?
멘붕, 멘붕입니다.
왜요?
호텔이 취소되었어요.
살려줄 수 있을까? 어려울 것 같지?
이게 지금 다른 날은 방이 다 있는데 토, 일, 음, 금, 토인가?
응.
하루가 뭐 축제가 그, 이 동네가 호텔이 싹 다 없는 거야.
아,
왜요? 제가 호텔 취소당한 사람 같아 보이나요?
취소당하셨나요? 호텔을요?
아니, 아니 내가 그 메리어트 어플로 모바일 체크인도 했어.
오늘 옮긴 날 아닌가요? 어. 어. 근데 왜 그래?
사전 체크인을 했어. 그리고 나서 view를 바꿔달라고 요청을 보냈는데 그 문자가 제대로 안 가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아, 왜 이러지? 그리고 어플을 삭제했다가 다시 켰어.
어.
아, 다시 깔았어. 근데 예약 내역이 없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취소된 내역에 들어가 있네 얘가. <laughs> 진짜 나 내가 뭐 잘못 누른 줄 알고 막 와, 식겁했는데 지금.
지금 시간 아홉 시도 안 됐습니다. 이게 무슨. <laughs> 근데 하필이면 또 오늘이 옮기는 날.
근데 방이 없어.
<laughs> 괜찮아, 여기, 야, 여기 많아. 아파트 막 이런 데 꼭대기도 이런 데도 오십만 원이래.
아니 그게 오늘 없거나 마지막 날 없으면 이틀 하고 뭐 딴 데를 하거나 이러겠는데 가운데 날에 또 없으니까.
어. 아, 그지 같네. 기껏 참아가지고 한다고 했는데.
야, 야 내가 진짜 취소하고 싶었는데 참았어.
어. 근데 네 새끼가 나를 취소해?
야, 느그 지역 완전 우범 지역에. 근데 안 더워서 너무 좋다. 너무 쾌적한데?
어. 근데 지금이 아침이야.
거의 다 왔어.
아, 그래? 야, 금방 오네? 아, 약간 그 우리나라 그 종로에 가면은 이렇게 보존해 놓은.
어, 어. 그 위에다 건물 세워버리는 것처럼.
어머, 저기 고양이 자고 있어, 미친.
어머.
야옹아, 나와, 여긴 유적지야. 무슨 유적지인데? 고대 아테네 벽
성벽 있던 자리 있다.
그런가 보다.
입구인가 본데? 남대문 같은.
약간 그 인왕산 그 성벽 느낌으로.
응. 예쁘다. <laughs> 향기 잘 안 나네. 무리수였다.
아, 여기가 확실히 그, 응? 약간 그 우리나라 사대문 안처럼 참 뭐가 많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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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로드엔 좀 무덤 있네.
어.
아, 이게 시청인가 보다.
이거?
요거. 위에 뭐 저거 걸려있잖아.
음. 멋있네.
꽃 예쁘다. 어, 이거 무궁화 아니야?
어, 그렇네.
예뻐.
무궁화, 무궁화.
어, 근데 나무 하나에 보라색이랑 막. 음.
무궁화 이렇게 나무에서 자라?
무궁화 나무지.
음, 너무 좋아요. 대한민국. 근데 바닥에 대리석으로 깔려 있어서 되게 좋은데?
다 제우스 신전에서 갖고 온 거 아니야?
아, 그래?
제우스 신전에 원래 기둥이 백사 개였대.
응. 음.
근데 무너져가 그 제우스 신전이 아테네에서 약간 흥망성쇠를 같이 했다대?
아.
그래서
팔 유로밖에 안 하네?
이거
아이씨.
야, 심지어 질도 좋아.
야, 거기 확실히 그 관광지라 가지고 우리가 좀 속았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코튼이야. 야, 이런 거 너무 예쁘다.
그니까.
완전 깔끔하지?
응.
질 장난 아니야, 만져봐.
오모니아가 짱이야.
아, 오다가 하나 사입을까?
어, 나중에. 너무 좋다.
이거 산토리니 바지 어때?
좋은데?
괜찮지?
어. 하나 사?
응.
하나 사? 불어? 오 유로 개싸 미친.
괜찮아. 야, 숨겨놔. 오는 길에 사자.
<laughs> 그래. <laughs> 옷 괜히 가져왔다, 야.
그러니까.
<laughs> 칠천 원밖에 안 하네. 미친. 여기야? 어? 많이 보던 개들이 있네. 경비개. 어쩜 이 분위기가 똑같냐.
어? 여긴가?
어디? 어. 체크인. 아, 미친. 과연 어떻게 될지. 우리의 운명은.
But I think there's something mistake for me. 음.
근데 여기도 좋을 것 같아. 되면. 아.
취소되면 바지만 사고 취소 안 되면 바지랑 티셔츠 사야겠다. 근데 아까 그건 마음에 드는데 그래? 안심이 안 돼.
이따 만나요, MOXY. 좋다.
애정을 가질 정도는 아니었는데. 매일 닦나 봐. 깨끗해.
음. 이따 만나. 야, 오모니아가 어디야, 그래서? 저 건너편인가 보다.
응.
이, 저 위험한 데라. 여기는 완전히 큰 길이잖아. 왜?
아, 안에 일어나서 인사스토리 하나 하고 취소된 호텔 먹고 시키고. 와, 근데 건물 완전 멋있다.
어.
야, 보험사래.
요거?
어.
와, 아니, 기둥이 무슨 미쳤어.
색깔이 달라. 알파뱅크.
알파.
약간 신한은행 본점 같은 건가?
여기 오른쪽?
어, 저건.
어? 개멋있어. 여기가 뭐라고요?
아테네 국립도서관.
이거?
응.
아테네 국립도서관.
이 건물이 국립도서관이야.
어.
멋있다. 나 추석이야.
하늘도 너무 예쁘다. 어, 박사.
사람이 사라졌다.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아, 힘들어.
나 안에서 공부하고 싶어.
이거 했어.
어, 좋은 생각인데.
책 없냐? 책? 이 책 보고 있어야 되는데.
야, 너무 멋있다.
아테네 학당이라고 여기가?
어, 플라톤이 세운 최초의 교육기.
어. 응, 응. 공청회 하는 그런 데 같아. 안 나오게? 아, 신호등이 영 별로네. 이상하다.
그래, 이런 게 아테네지. 이런 것도 찍고, 저것도 찍고, 마상범 응원가도 찍고. 아, 어! 내일 아테네 학당 앞에서 소크라테스 한번 해줄까? 소크라테스.
뭐야? 왜?
뭔가 그가 말해줬어.
잘 있어요. 뉴호텔 발코니. 너무 좋았다. 발코니는 이제 없겠죠?
아니요.
있어요?
그럼요. 누웠어요.
아, 있어?
네.
아, 나 발코니 너무 좋은데? 산토리니도 건조할래나? 아, 건조한 게 너무 좋다. 여름에. 가시죠. 잘 있거라, 누오스. 아니, 누오스?
뉴.
뉴호텔. 멋지고 힙한 뉴호텔. 안녕.